한화생명, 교보생명 금리 안내. 이번엔 한화생명과 교보생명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동시에 비교 안내드립니다. 보험사별 최저금리부터 금리를 할인받을 수 있는 할인 항목까지 한 번에 안내드립니다. 먼저 각 보험사의 오늘자 최저금리는 한화생명 일 년 변동 사 점 육일 퍼센트, 한화생명 삼 년 변동 사 점 사일 퍼센트, 한화생명 오 년 변동 사 점 사사 퍼센트, 교보생명 주택구입자금 오 년 고정금리 사 점 사오 퍼센트, 교보생명 생활안정자금 오 년 고정금리 사 점 사오 퍼센트입니다. 세부 조건 잘 비교하자. 그리고 이 보험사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하기 전 세부 조건을 잘 비교해야 합니다. 한화생명은 보험 십만 원 가입 영 점 이 퍼센트 할인, 주택구입 용도 아닌 생활안정자금 용도는 영 점 이 퍼센트 가산, 아파트 외 주택인 경우 영 점 이 퍼센트 가산. 교보생명은 사업자 대출 및 대부업 담보대출 대환 가능, 중도 상환 수수료 오십 퍼센트 면제 가능. 은행보다 금리 할인 항목은 간단하고 각 보험사마다 특징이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한다면 특정 조건의 차주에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은행과 보험사 같이 비교하자. 기본적으로 보험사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은행에 비해 살짝 높지만 금리 할인 항목이 없거나 적어 이를 충족하기 어려운 사람들은 사실상 금리 차이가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또한 보험사는 은행보다 디에스알이 십 퍼센트 더 높아 한도를 좀 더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주택구입 목적이든 생활안정자금, 전세택어자금 목적이든 주택담보대출 금리 비교를 할 때는 은행과 보험사를 같이 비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. 이렇게 한화생명, 교보생명 두 보험사 주택담보대출을 비교해드렸는데요. 보다 자세한 내용 및 다른 은행 및 보험사와 주담대 금리 비교가 필요하다면 카카오톡으로 간편하게 확인해보세요.